안녕하세요, 이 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호이안 여행 중 묵었던 호텔 세 곳을 리뷰할 생각입니다. 여행 도중 육만 원대 호텔을 묵었는데 관광에 최적화되었던 호이안 센트럴 호텔, 그리고 뷰 맛집 Roxana River Villa, 그리고 호이안에서 휴양을 같이 즐길 수 있었던 Little Beach Hoi An 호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호텔에 대해서 정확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 소개할 호텔은 바로 호이안 센트럴 호텔입니다. 호이안 센트럴 호텔은 일 박에 육만 오백 원 정도 되는 Executive Deluxe Room에 숙박을 하였습니다. 일단 호이안 센트럴 호텔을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근접성입니다. 호이안 센트럴 호텔은 호이안 여행 시 관광을 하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만합니다. 일단 도보로 중앙시장까지 오 분, 그리고 호이안 야시장까지 십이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로 도보로 이십 분 이내에 호이안에 있는 맛집 그리고 관광지를 모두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예, 두 번째 호텔은 바로 Roxana River Villa입니다. 예, 모카님께서 꼭 한번 묵고 싶다고 했던 뷰 맛집입니다. 아, 저희가 활동하고 있는 그 다낭 도깨비 카페에서 투본강이 보이는 테라스에서 맥주 한잔을 하기 위해서 여기는 예약을 한 호텔입니다. 가격은 일 박에 오만 이천 원입니다. 그러나 단점은 어, 근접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일단 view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호이안 올드타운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이동한 곳에 있습니다. 입구 또한 차량이 한 대 정도 지나갈 수 있는 비좁은 공간이라 view와 그리고 신축 호텔로 깨끗한 것 말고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었지만 정말 view 하나는 정말 좋았습니다. 세 번째 호텔은 Little Beach Hoi An 뷰티크 앤 스파입니다. 바로 일 박에 한 오만 구천 원 정도 하는 예, 더블룸에 숙박을 했습니다. 이 호텔의 가장 큰 특징은 안방 비치에서 근접성이 좋아서 휴양을 하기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만 원 후반대 가격대인데 수영장이 넓어서 어, 호이안에서 저렴한 가격에 휴양과 그리고 숙박을 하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쉽게도 호이안 올드타운과는 근접성이 떨어져 호텔에서 마련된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음, 편리하게 올드타운과 안방 비치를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룸 컨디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호텔은 호이안 센트럴 호텔입니다. 호이안 센트럴 호텔은 Executive Deluxe Room 하나로 육만 오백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올드한 열쇠를 통해서 오픈을 해야 됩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넓은 룸과 넓은 침대입니다. 호이안에서 묵었던 호텔 중에서는 가장 넓은 테이블과 의자가 있습니다. 전체적 분위기는 상당히 올드한 느낌입니다. 호텔 자체가 신축 호텔은 아니고 오래된 호텔이다 보니 전체 분위기는 상당히 올드했습니다.
삼십 인치 정도의 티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웰컴 과일로 저희가 좋아하는 용과가 있었습니다. 지금 호이안 센트럴 호텔은 조식 식당이 지금 리모델링 공사 중이라, 어, 양해를 부탁한다는 안내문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캐리어 넣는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한번 미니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니바에는 간단한 음료와 그리고 맥주가 들어있습니다. 금고, 금고가 있는데 호텔만큼 금고 역시 상당히 오래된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운 두 개, 그리고 드라이기, 그리고 큰 장우산이 있었습니다. 자, 화장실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약간 올드한, 아니 앤티크한 느낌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메니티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 안을 들어가면 이 바닥 상태는 그렇게 깨끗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오래된 호텔치고는 관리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발코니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발코니를 나가면 이렇게, 예, 대로가 보입니다. 두 번째 호텔은 록사나 리버빌라입니다. 일 박에 백사만 동 오만 이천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디럭스 더블룸으로 옥탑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야시장에서 모카님께서 구입을 했던 찻잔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큰 넓은 소파가 있습니다. 저희는 오자마자 에어컨을 가동을 했는데 옥탑이다 보니 상당히 더웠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침대는 깔끔하고 상당히 넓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일반 카페트가 아닌 한국에 있는 장판 느낌이라 아이가 뛰어놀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운 두 개와 그리고 옷걸이, 그리고 장우산이 보입니다. 금고도 보이는데 이 금고는 또 처음 본 금고 같습니다. 그럼 이제 화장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록사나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이 상당히 이뻤습니다. 일단 변기가 보이고, 그리고 옆에 샤워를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예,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예, 욕조를 열어보면 이렇게 보면 하늘이 보입니다. 하늘을 보면서 그리고 저녁에 별을 보면서 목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한번 커튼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예, 저는 멋진 꽃밭 view를 기대했는데 예, 잡초 예, view가 나옵니다. 그래도 저기 멀리 투본강이 보입니다. 그럼 이제 한번 어, 이 호텔을 예약한 이후 예, 테라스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일단 썬베드와 테이블이 보입니다. 그리고 멀리 이렇게 투본강 view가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view였습니다. view 맛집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세 번째 호텔은 호이안 리틀비치입니다. 일단 일 박에 백육십육만 동 한 오만 구천 원 정도에 예약을 했습니다. 일단 룸은 더블룸입니다. 캐리어 넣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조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호텔에 대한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제 베란다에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일단 멀리 예, 바다가 보이고, 그리고 이게 넓은 수영장이 있습니다. 위치가 육 층이다 보니 상당히 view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침대 옆에는 예, 웰컴 가위가 그리고 예, 소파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역시 상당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예, 욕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욕실은 호텔이 오래된 것에 비해서 상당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웰컴 음, 물, 어메니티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가 있어서 아이가 물놀이 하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도 있습니다. 예, 냉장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 냉장고는 다른 호텔에 비해서 상당히 성능이 좋았습니다. 가운도 있고 장우산도 보이고 그리고 예, 금고도 예, 있습니다. 어, 옆에 문이 있는데 예, 이 문은 뭘까요? 예, 잠겨 있습니다. 보통 호이안 같은 경우에는 어, 가족끼리 숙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문을 통해서 예, 다인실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 예, 구조가 되어 있는 호텔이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호텔의 부대 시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부대 시설은 크게 수영장과 그리고 조식을 둘 수 있는데, 호이안 센트럴 호텔은 어, 묵었던 호텔 중에서 가장 수영장 규모가 작았습니다. 어, 깊이가 깊어서 아이들이 놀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수영장입니다.
호이안 센트럴 호텔의 조식입니다. 지금 조식 식당이 지금 공사 중이라 뒤편에 있는 한 호텔에서 조식을 쉐어하고 있었습니다. 네, 여기는 한 호텔의 조식 뷔페 식당입니다. 네, 여기는 록사나 빌라입니다. 록사나 빌라의 수영장은 센트럴 호텔에 비해서는 상당히 큽니다. 물은 차갑습니다. 특징이 다른 곳에 비해서 지붕이 있어서 어, 더운 여름날 수영을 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조식 뷔페 식당입니다. 식당 규모는 그리 크지 않고 아직 유명해지지 않는 호텔이기 때문에 손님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간단히 먹을 만한 음식들, 그리고 즉석식품으로 쌀국수와 스크램블 등이 제공됩니다. 여기는 세 가지 호텔 중 가장 수영장이 컸던 바로 Little Beach 호이안입니다. 이 박 내내 수민이가 뛰어놀 수 있었던 유아풀도 있어서 좋았고, 특히 넓은 규모의 수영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여기는 조식 뷔페입니다. 조식 뷔페 역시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호텔 규모가 커서 그런지 몰라도 어, 다양한 음식과 그리고 다양한 요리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어, 밖으로 나가서 야외에서 조식을 먹을 수 있어서 어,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호이안 리틀비치 호텔의 셔틀버스입니다. 호이안 올드타운에서 이십 분 정도 차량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호이안 올드타운과 그리고 안방비치를 가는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여행을 하시면 훨씬 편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호이안 육만원대 호텔, 관광, 뷰 맛집, 휴양을 즐길 수 있는 호텔 비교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